저는 이제 오월 이십칠일 새벽에 와이더블유씨에서 이제 자고 있었는데 비상이 걸렸어요. 비상이 걸리니까 어, 딱 잠이 깼는데, 잠이 깼는데 에, 몸이, 몸이 아들아들 막 이렇게 떨리더라고요. 말하자면 이제 정말 죽음의 순간이 다가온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것이 이렇게 느껴지는. 그때 오월 십팔일이 일요일이거든요. 군대 갔던 친구가 휴가를 왔어요. 그래서 이제 그 친구랑 오랜만에 친구들 여러 명이 모여가지고 그 휴가 나온 친구랑 같이 좀 가벼운 마음으로 그 친구 집에서 이제 서로 좀 옛날 이야기도 하면서 그렇게 비교적 편안, 평온하게, 또 날씨도 좋았어요. 그때가 오월 중하순이니까 좋았고 그래서 편하게 지냈는데 오월 십칠일 날 저녁 아홉 시 뉴스에 자막에가 이렇게 뜨더라고요. 어, 전국 계엄령 전국 확대 이렇게 뜨더라고요. 이제 그걸 보면서 사실 좀 깜짝 놀랐죠. 이제 전남대 박관현 그 총학생회장이 이제 뭘 약속을 하냐면 계엄령을 확대하거나 이래서 군부가 전면에 나서게 되면 우리 대학생들은 바로 어, 오전 열 시에 교정에서 모여서 집회를 하면서 그것을 규탄하는 시위를 하겠다. 이렇게 말하자면 선, 선언을 한 거죠. 이것이 이제 그렇게 하니까 저도 십칠일 날 밤에 그 뉴스를 보면서 내일 아침 열 시 학교를 가야 되겠다 이 생각을 한 거죠. 대학 앞으로 열 시에 모이자 했으니까 대학으로 가, 가, 가야 되는데 친구 집이 시내가 아니라 약간 외곽이에요. 그리고 그때는 또 차가 없었고 그래서 시, 버스를 타야 되니까 버스 타고 이렇게 오다 보니까 이제 도청을 지나서 전남대로 가요. 도청을 지날 때 열한 시였어요. 이렇게 한 시간 이미 늦었죠. 그래서 도청 앞에를 시내버스가 이렇게 가고 있는데 일단에 한 백여 명쯤 되는 학생들이 차도로 이렇게 몰고 들어오는 거예요. 시위를 하면서. 그래서 저는 이제 버스, 시내버스 타고 가다가 그 행렬을 보고 내렸죠. 내려서 저 학생들이 누군가 가서 확인해 보니까 제가 아는 학생들도 있고 해서 바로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계속 참여를 하다가 오후 한, 오후 한 한두 시경에 이제 이렇게 있으면 안 되겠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계엄령이 전국으로 확대되고 또 이렇게 군인과 경찰을 동원해가지고 또 군인을 동원해서 대학을 점령하고 이런 것을 시민에게 알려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친구들 몇 명이랑 같이 이제 저 우리가 그때 당시에 이제 뭐 사용하려고 했던 그 롤러로 기름종이에다가 이렇게 철필로 글 써가지고 만든 그 원지에다가 이제 롤러로 잉크를 밀어서 만드는 그런 이제 등사용 인쇄인데, 그 기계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 기계가 있는 이제 후배 집에 가서 그 기계에다가 종이를 사가지고 가서 그때 상황을 이제 써가지고 말하자면 한 오백 장 만들어서 또 뿌리고, 또 그날 밤에 또 옮겨서 또 종이 사가지고 또 만들어서 뿌리고, 이제 말하자면 그때부터 그런 홍보 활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는 물론 명칭이 투사회보는 아니었어요. 이십일일 날 어, 저희가 그 도청 옆에 녹두서점이라고 있어요. 녹두서점에서 이제 말하자면 이제 학생들이나 청년들이 모여서 이렇게 서로 소식을 주고받고 했던 그런 곳인데, 그때 우리 제가 이제 당시에 에, 들불 야학이라 그래가지고 노동자들에게 공부를 가르치던 그 야학에 강학을 했었는데, 우리 같은 강학이었던 이제 선배, 선배 강학이었던 윤상원, 지금은 이제 돌아가셨지만 윤상원 열사가 막 나오더라고요. 나오면서 우리 들불 야학이 이 말하자면 유인물, 유인물을 만드는 것을 분담을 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같이 가가지고 우리 들불야학 동료들을 모아서 거기에서 이제 우리가 맡아서 하기로 했고, 들, 투사회보라는 명칭을 그때 윤상원 열사가 이제 붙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투사회보라는 명칭으로 해서 일 호, 이 호, 삼 호 이렇게 숫자를 매겨서 계속 제작하는 것으로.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는 저는 이제 어떻게 보면 그 자연스러운 홍보팀, 이제 투사회보 팀장이 돼가지고 이제 그런 일을 이십칠 일 새벽까지, 새벽까지 사실은 이제 그런, 그 일이 주된 일이었고, 도청 바로 앞에 있는 와이더블유씨에이에서 저희가 본부를 차렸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와이더블유씨에이에서 숙식을 하면서 그런 활동을 했고, 도청에서는 수습대책위원과 나머지 기동순찰대, 나중에 기동순찰대가 타격대라 그래갖고 시민, 총 쏘는 말하자면 무장 시민군 역할을 하게 되는데, 저는 이제 오월 이십칠일 새벽에 이제 도청으로 가기 위해서, 가기 위해서 같이 동료랑 이렇게 가다가 보니까 도청이 이미 불이 소동이 돼가지고 캄캄해요. 그러니까 그때가 제 생각에는 아마 계엄군들이 이미 이제 그 공수부대가 거의 주변에 다 와갖고 포진해서 막 공격에 들어오려고 하는 시점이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도청을 못 들어가고, 도청, 이제 도청에는 우리 또 시민군들이 말하자면 총을 들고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못 들어가고 바로 옆에 이렇게 얼핏 서성거리다가 녹두서점에가 저희들이 피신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거기서 그 바로 서로 총격이 오가는 그런 현장에서 잠시 피신을 해가지고 이제 목숨을 좀 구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이십칠일 날 그 도청에서 바로 체포된 한 이백여 명이 체포가 됐어요. 도청 및 와이더블유씨에이 또 그 주변 이렇게 한 이백 명 넘게 체포가 됐는데, 그분은 전부 포로, 포로도, 포로만 또 못하죠. 그냥 그 뭐 이렇게 끈으로 뒤로 묶여가지고 이 층, 도청 이 층 건물에서 체, 이렇게 체포된 사람들은 묶여가지고 복도에서 굴비처럼 이렇게 굴비두름처럼 이렇게 하고 내려가는데 계단을 걸어가지 않고 몸으로 기어서 내려가게 만들어요. 이제 그때 거기에서 당했던 우리 저 시민군 동지들 이야기 들어보면 그렇게 맞았지만 어떻게 보면 자기들은 그나마 살았다는 생각이죠. 살아, 살았기 때문에 그렇게 심하게 매질을 당해도 거기에 대한 고통을 못 느꼈다 그래요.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제 그 이후의 삶에 어떤 트라우마하고 낙인처럼 계속 이렇게 남아 있었기 때문에, 에, 이제 그리고 나서 저도 이제 체포돼서 이제 감옥 살고 이제 다니던 대학교는 제적을 당하고, 이제 그때 제가 어, 이렇게 이제 노동운동을 하려고, 사실은 노동운동 하려고 이제 공장에 좀 몇 달 다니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이제 그러다가 알게 된 것이 그 공단 근처에가 있는 이제 소위 광주에 있었던 산업선교회 교회가 하나 있었어요. 무등교회라고. 이제 그 교회가 있다는 것을 알게 돼가지고 이제 그 교회를 다니게 됐죠. 조그마한 교회인데 이제 청년들이 한 십여 명, 이제 그분들이 굉장히 좀 순수하시고 어떻게 노동자들의 고통을 이제 이해하면서 그들과 함께 할 것인가 이런 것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분들하고 같이 그 청년의 활동을 하면서 사실은 이제 그 그때부터 교회를 다니게 된 겁니다. 전두환 정권이 팔십일 년부터는 상당히 강경한 정, 그 정책을 폈기 때문에 그 일반 시민들이 그런 자유로운 집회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오로지 가능한 것이 종교기관에서 이렇게 말하자면 종교 행사처럼 진행하는 이런 행사만 가능했죠. 그, 그런 재야 민주인사들이나 또 민주청년들이 활동하는 것을 외부에서 이렇게 우산처럼 보호막을 쳐줬던 이제 그런 어떤 종교, 교회와 종교기구가 그런 역할을 그때 한때 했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오일팔 기간 중에서도 굉장히 그, 그 개신교나 또 카톨릭 쪽에서도 종교인들이 많이 활동하셨고, 또 특히 일반 교회에서도 어, 그날 오월 십팔일이 일요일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월 이십오일이 일요일이에요. 오월 이십오일 날 그 시내에 있는 교회들이 많이 예배를 드리면서 그 돌아가신 어떤 시민들을 애도를 하고, 거기서 또 모금을 해가지고 그 돈을 걷어다가 그 도청 수습대책위원회에다가 이렇게 써달라고 또 기부를 하고, 이제 그런 이제 눈물겨운 사건들이 있, 진짜 많이 있었어요. 거기에 막 그 기도를 하면서 울고 막 그 수없이 많이 돌아가셨으니까.
팔십이 년, 일 년 이후부터는 계속 그 오일팔 진상규명을 위해서 활동을 했는데, 저는 이제 주로 그 그런 활동을 이렇게 많이 시민들, 국민들에게 알릴 수 있는 그런 주로, 그러니까 기록을 남긴다거나 또 그 어떤 연극이나 어떤 그런 걸로 만들어서 이렇게 예, 말하자면 확산시킨다거나, 이 죽음을 넘어 시대의 어둠을 넘어라고 하는 오일팔의 백서와 같은 이제 그런 책을 집필팀에 참여를 해가지고 같이 참여를 했고, 주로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오일팔 기간에도 투사회보를 중심으로 한 홍보 활동을 했는데, 그 이후에도 이제 그런 식의 그 오일팔을 밝-, 진실을 알-, 밝히는 그런 책을 쓰고 또 그 노래를 만들고 또 뮤지컬도 만들고 하는 이제 그런 활동을 지금까지 하다 보니까 <laughs> 어느새 나이가 이렇게 많이 들었네요. 광주 시민들이 뭐 총을 들고 먼저 이렇게 막 그 총, 총기를 훔-, 이렇게 말하자면 탈취해가지고 총을 쏘니까 뭐 군인들이 어쩔 수 없이 총을 쏘게 됐다든지 이런 식의 말하자면 가짜 뉴스, 또 북한에서 어 뭐 말하자면 공산군들이 와가지고 일반 시민을 이렇게 선동해서 그런 폭동 같은 그런 사태가 일어났다고 하는 이런 식의 잘못된 그런 그 내용이 제대로 좀 모든 국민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하는, 그걸 보고 이제 오일팔에 뭐 전국화라고 하는데, 전국적으로 그 모든 국민들이 그런 사실을, 진정한 사실을 좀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이번 사십 주년을 통해서 좀 되었으면, 좀 확산되었으면 좋겠고요. 어떻게 보면 저는 이제 살아, 살아서 그래도, 어, 벌써 사십 년이 지났는데, 아무튼 저는 살아있는데, 그동안 같이 그때 당시에 정말 뜨겁게 같은 그런 열정을 가지고 그 활동했던 동료들, 이제 그뿐만 아니라 또 도청에서 내가 만났던 그 절, 어린 고등학생들, 또 젊은 대학생들, 또 심지어는 그냥 노동자들, 이런 사람들이 그때 많이 돌아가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그런 것들 보면 가슴이 탁 맥혀오고, 아직도 이제 그 정말 좀 가슴이 맥히면 저는 막 이렇게 발이 짜릿짜릿하면서 막 이렇게 신경이 아픈 이제 그런 현상이 오는데, 그 젊은, 너무 젊은 나이에 그 꽃 같은 생명을 버려, 버려, 버렸던, 희생해야 됐던 이제 이런 것이 좀 안타깝고, 그 다음에 또 그 가족들, 가족들이 지금 삶이 그렇게 그 정말 너무 참혹하게 살아왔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가족들의 삶에 대한 또 생각을 하면 너무나 가슴이 아파서 이제 그 말하자면 오일팔만 되면 저는 이제 그런 분들이 좀 더 편안하고 좀 행복하게 살아, 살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시간이 왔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정도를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